오래전 영국의 가장 서쪽에 위치한 랜즈 엔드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땅끝이죠. 많은 사람들은 그곳에 가서 딱 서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여기가 세상의 끝이다. 더 이상 갈 곳이 없다. 여기가 지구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딱 서면 이제 더 이상 뭐 볼 게 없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러나 몇몇 소수의 사람은 똑같은 곳에서 똑같이 봐도 생각을 다르게 했습니다. 아니야, 저 수평선 너머에 하나님이 새로운 땅을 우리에게 만나게 해 주실 거야. 이 끝이 아니야. 그래서 그들은 긴 항해를 했습니다. 대서양을 향해 새로운 도전을 했습니다. 그 결과 그 소수의 사람들은 오늘날 신대륙 아메리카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위대한 청교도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내 인생에 정말 랜즈 엔드처럼 정말 정말 절망스러울 때가 있을 것입니다. 끝이다. 앞이 안 보인다. 너무 답답하다. 힘들다는 순간이 있습니다. 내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잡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을 향하여 송축하게 만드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의 신앙 고백이요 찬양입니다. 여러분, 다윗처럼 성경에 보면 고난을 많이 겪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게 사랑했던 사울 장인에게서 십 년간을 죽도록 쫓겨다닙니다. 어떻게 장인어른이 이럴 수 있어요?
그 우여곡절 속에 왕이 됩니다. 그러나 만만치 않았습니다. 사랑했던 부하들이 배신하고 믿었던 아들이 자기를 배신합니다. 가장 쓰라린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그 밤에 모든 걸 버려두고 도망가야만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질병에 걸려서 다윗은 참 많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속에도 오늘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여러분, 저는 답답하고 힘들 때 정말 이 본문을 크게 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왜 다윗은 우리를 향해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첫째로, 송축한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인정하고 높이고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일 절 이 절을 다 같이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왜 송축하라고 하신지 아세요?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육십, 아, 칠십오 주년 육이오 전쟁을 맞으면서 칠십오 년 전 우리 대한민국은 가장 가난하고 눈물의 땅이었습니다. 고통의 땅이었습니다. 너무 배고픈 땅이었습니다. 불과 칠십오 년 만에 이렇게 전 세계 역사에 잘 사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아멘 두 번만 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모두가 동의하시면 크게 아멘 하십시오. 이야, 저는요, 제가 미국에서 십칠 년을 살았잖아요. 정말 이 포항에 와서 얼마나 저는 놀라는지 몰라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전 세계에 어디 있냐? 미국 아무것도 아닙니다. 가보세요. 외롭고 힘들고 답답합니다. 불편합니다. 여기 포항에서 두 시간 반이면 서울 갑니다. <laughs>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미국 잘 사는 것 같지만 아주 기차 타는 게 힘듭니다. 지하철, 엘에이는 지하철 없습니다.
버스 타는 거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냥 서울역에 내려서 딱 지하철로 가면 안내도 잘 돼 있습니다. 색깔만 보고 따라가면 됩니다. 일 호선 색깔, 사 호선, 칠 호선, 아, 색깔 보고 따라가면요 희한합니다. 제 지갑을 해서 딱 올리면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 지갑만 올려놓아도 다 지가 다 인지, 인지합니다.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최고의 나라입니다. 최고의 나라. 천사백 원만 주니까 착착하더라고요. 앞으로 제가 육십오 세 지공세대가 되면 공짜로 탈 것 같습니다. 정말 잘 살잖아요. 정말 편리하잖아요. 저절로 된 것일까요? 우연히 된 것일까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지나온 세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이렇게 건강하게 오늘 내가 차를 타고 걸어서 버스 타고 정말 교회 나오셔서 이 성전에서 예배 드린다면 저와 여러분은 복받은 사람이라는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어요? 내가 건강을 지켜서 그랬겠습니까? 내가 자녀들 지킬 수 있어서 그랬습니까? 아닙니다. 이 모든 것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이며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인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설교하는 동안에 목사님 너무 힘든데, 너무 아픈데, 내 몸이 너무 지금 너무 무너지는 것 같이 답답하고 아픈데, 너무너무 하루하루 버티기가 힘든데, 여러 가지 눈물이 있을 것입니다. 아픔이 있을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다 누구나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 앞에 송축하라고 하는 것은 내 상황과 문제, 마음이 흔들리지 말고 눈을 열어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찬양이라는 거예요. 찬양은 기분 좋아서, 잘 돼서, 감사할 게 많아서, 돈을 많이 벌어서 그래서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한밤중에, 고난 중에, 아픔 중에도 내 하나님을 높이며 인정하며 송축하는 것, 그것이 진짜 믿음이라는 거죠. 우리 중앙의 성도들이 이런 믿음으로 날마다 하나님을 송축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다 함께 한번 멋있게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 내 속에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 감사하라 내 영혼, 내 속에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할렐루야. 우리가 왜 송축해야 합니까? 다윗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모든 병에서 깨끗하게 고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삼 절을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여러분 정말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저는 이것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고 고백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장 축복 중에 축복은 내 모든 죄를 흰눈같이 깨끗하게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마음속으로 짓는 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생각으로 남을 비난하고 남을 욕하고 나쁜 생각 가질 때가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잖아요. 우리가 이 다음에 하나님 앞에 설 때 이대로 간다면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셨습니다. 지난날 과거를 하나님 묻지 않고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오늘 죽어도 천국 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자녀의 권세를 누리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녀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청와대가 지금 난리랍니다. 왜? 이제 곧 용산에서 대통령실이 청와대로 옮긴다 하니까 다시는 청와대 언제 가겠노 싶어가지고 예약이 막 불티 난다. 마지막, 야, 청와대 한번 들어가 보자 그래요. 전국에서 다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예약을 받을 수가 없을 정도로 막 난리가 난답니다. 나는 안 갑니다.
시간이 없어서 안 갑니다. 왜? 나는 청와대보다 더 좋은, 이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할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렇다고 청와대 안 가봤느냐? 문 앞에까지 다 갔다 왔어요. 백악관도 내 다 갔다 왔어요. 아무것도 아니야. 하늘나라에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놀라운 시민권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가시라는 말이 아니니까. 천국도 바빠요, 바빠요. 아무나 못 가요. 하나님 부르셔야 가는 거지. 걱정하지 말아요. 그래서 우리는 죽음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수많은 질병의 도움, 도전이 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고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치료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의 병을 깨끗하게 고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은퇴 권사님 중에 한 분이 지난 주간에 수술받고 담낭 절제 수술을 받았어요. 기도받고 수술 받았어요. 그런데요, 어젯밤에 전화 왔어요. 목사님, 예. 어휴, 어떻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수술이 너무 잘 돼가지고 과장이 놀래가지고 그냥 빨리 퇴원하란대. 그래서 오늘 목사님 제가 나왔습니다. 내일 교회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부 예배 왔다 갔다 한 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은퇴 장로님 가운데 한 분이 삼, 조직 검사를 하셨는데, 아유, 의사가 선생님 그랬겠죠. 암이 의심됩니다 그런 거예요. 그 서울의 큰 병원에 가보세요. 장로님 권사님이 얼마나 낙심이 되겠습니까? 얼마나 불안해. 그래서 지난 주일날 저를 찾아와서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 서울에 갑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했죠. 장로님이 아멘 아멘 하시는. 저는 새벽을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하실 줄로 확실히 믿었습니다. 어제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목사님, 삼성 서울병원에 갔는데 정밀 검사 결과 암이 아니랍니다. 곰팡이 균에 의한 염증으로 <laughs> 최종 판명이 됐습니다. <laughs> 할렐루야. 오늘 삼 부 예배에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 설교를 들으시면서 아유, 되겠나 되겠나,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확실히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 마음속에 두려움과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지고 오늘부터 평안이 여러분의 가슴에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구속하시고 관을 씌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송축해야 하는 거예요. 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죽을 위기에서 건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피할 길을 주시고 하나님의 인자와 사랑으로 관을 씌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자와 사랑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울타리 쳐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어디에 계십니까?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어디에 계십니까? 내 힘으로 지킬 수 있어요? 저는 포항에 온 지가 십이 년이 됩니다. 아이들 다 두고 왔습니다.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내가 할 일이 뭐였습니까? 그냥 새벽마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목회할 테니까 하나님 우리 아이들 지켜주세요. 십이 년 동안 나보다 더 좋으신 아빠 되신 하나님이, 바로 그 말입니다. 오늘 성경에 인자와 관을 씌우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여러분의 가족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뉴스에도요, 미국이 이라크, 이란, 테헤란을 완전히 박살냈습니다. 정말 얼마나 지금 어려운 상황인지 몰라요. 우리 교회 장로님, 은퇴 장로님의 사위가 그 테헤란의 고급 공무원입니다. 주재원 중에 최고의 자리에 있습니다. 그 교민들을 다 대피시켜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딸과 손자, 손녀들 다 나왔습니다. 근데 그 사위는 지금 교민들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저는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laughs> 우리 힘으로 어떻게 자녀들을 지킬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이 그거예요.
여호와의 인자와 사랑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앞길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의 가정을 사랑으로 이래 덮어주시고 선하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다 같이 크게 선포하세요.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렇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지키실 것입니다. 그래서 믿고 감사하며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 우리를 만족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은 언제나 좋은 것으로 우리를 만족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어디 가면 만족할 만한 게 있어요? 어디 가면 무엇을 하면 만족할 게 있겠느냐 이 말이야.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인간의 욕심 때문에 끝이 없이 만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면 날마다 날마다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소원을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로봇처럼 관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에이아이 보세요. 챗지피티에서 야, 디디디디 뭐 좀 알려줘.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러고 탁 알려줍니다. 시킨 대로 다 합니다. 로봇에게 이리로 굴러라 하면 저리로 굴르고, 청소해 하면 청소하고. 아이고, 동의도 안 하시네. 이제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처럼 우리를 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인간은 로봇으로 다 모든 걸 대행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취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아름답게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거룩한 소원을 주셨습니다. 그 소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한번 다 같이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에 소원이 생길 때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걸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끝까지 기도해야 돼. 끝까지 기다리고 끝까지 기대하고 나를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소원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를 독수리 치며 날개 치며 올라감 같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앞이 막힐 때가 있고, 돌아서서 보면 뒤도 막히고 옆도 막히고 이쪽도 막히고 온통 사방이 나를 절망으로 에워쌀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할 바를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럴 때 방법이 있습니다. 독수리 날개치며 비상하면 됩니다. <laughs> 할렐루야. 온 사방이 나를 가로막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으로 독수리 날개치며 비상하면 하나님이 담을 뛰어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못하겠다, 안 된다, 죽을 지경이다 이런 말 하시면 안 돼요. 여기 칠 학년 이상 부모님들 잘 들으세요. 오늘도 나 안 늙었어, 야, 나 죽겠어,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 인생은 칠 학년부터요. 아멘 하는 분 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인생은 칠 학년부터요. 하나님 앞에서 그런 말 하지 말아요. 우리 모두 한번 따라해봐요. 백두산! 안 따라하시는 분 뭐예요? 백두산이 뭐요? 백 세까지 두 발로 산을 오르락 내리락. 하나님의 은혜로 강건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인들은 치매 걸리지 말고, 제일 가슴 아플 것 같아요. 자식도 못 알아보고 기억도 다 잃어버리고 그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제가 제일 아픈 게 그거예요. 내가 갔는데도 목사님인 줄도 모르고 누구세요? 얼마나 가슴 아픈지. 여러분들은 치매 걸리지 말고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이 새 힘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크게 읽겠습니다. 잘 봐요. 오늘 이 말씀이에요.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리라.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여러분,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에게 이 축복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에도 좀 새벽기도 나오세요. 제가 늘 말씀, 우리 교회는 새벽기도가 날이 갈수록 늘어요. 새벽에 잠을 자면 꿈을 꾸지만 새벽에 기도하면 하나님 그 꿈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노만 빈센트 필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미국 뉴욕에서 마블 협동교회 오십이 년을 목회했습니다. 대단하죠.
그런데 목사님이 너무 사역이 많으니까 지쳐가지고 힘들어하는데 특히 목이 아파서 후두염, 말씀을 못하는 거예요. 설교를 도저히 못해요. 너무 지쳐가지고. 그래서 유명한 이비인후과 의사 선생님을 찾아갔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걱정이 참 많으신가 봐요. 그랬더니 예, 그렇습니다. 스트레스가 참 많습니다. 도대체 목사님 걱정이 뭐 있으세요? 그러니까 아유, 돌아서면 설교입니다. 어떻게 주일이 이렇게 빨리빨리 돌아오고 이런저런 행사에 설교해야 되고 정말 피곤합니다. 죽겠습니다. 내가 수많은 설교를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의사 선생님이 웃으시면서 목사님에게 하는 말씀이, 목사님, 그러면 제가 팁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목사님, 오늘부터 설교하는 거 신경 쓰지 말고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하나님께 집중하세요. 그 순간 그 얘기를 듣고 목사님이 크게 감동을 받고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목사님은 새로운 운동을 시작해서 그 운동으로 적극적 긍정적 사고방식, 그걸 주장한 거예요. 내 삶의 어떤 어려움에도 적극적으로 생각하고 능동적으로 생각하자. 그래서 만든 게 유명한 저널이 있습니다. 가이드 포스트라고 하는. 이게 미국 사회에 큰 영향을 끼친 잡지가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문제에 집착하면 늘 그 어려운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면 날마다 마음이 무너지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까? 어려운 상황에 내 마음을 다 빼앗기면. 그러나 내 눈을 열어 오늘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하나님이 여전히 붙잡고 계시고 내 길을 인도하실 웨이메이커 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길을 여시는 거예요. 저는 간증합니다. 제 인생의 고등학교 시절에 너무 배고프고 힘들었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교회 나갔는데 얼마나 두드리 맞고 힘든지. 새벽기도를 나왔는데 그렇게 핍박받으면 새벽기도 나왔어. 새벽에 앉았는데 나같이 불쌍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나는 왜 집안이 이렇습니까? 나는 맨날 어떻게 엄마한테 욕 들어먹고 핍박당하고 학비를 걱정하고 이렇게 배고프게 살아야 합니까? 내가 진짜로 엄마 말대로 부산 영도다리에서 주워온 아들입니까? <laughs> 얼마나 하소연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새벽에 말씀은 열아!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냐? 야 임마, 눈을 열어 하나님을 바라봐. 하나님을 기대해라. 하나님을 송축해라. 그 순간 내 인생이 달라졌어요. 이렇게 음치가 노래 잘하는 내 음치였단 게 하나님이 양치로 만들어주시고 저를 가난한 보살의 아들이 목사가 돼서 오늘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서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얘기합니다. 문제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위대하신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붙잡고 계시고 그 하나님이 찬양할 때마다, 송축하고 감사할 때마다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선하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